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예, 오늘도 참 처참한 하루였습니다. 정말 요즘 주식시장이 재미없는 걸 넘어서 거의 이제 공포 수준으로 지금 다가가고 있는데요. 오늘 이제 드디어 다시 이천육백 선으로 왔고요. 코스피 일 퍼센트 빠졌고 코스닥은 네, 항상 코스피보다 더 하락을 하죠. 일 점 오 퍼센트 빠지면서 팔백삼십구까지 지금 내려온 상황입니다. 지금 뭐 미국 우-, 우크라이나 대사관 폐쇄하고 지금 뭐 대통령도, 대통령도 지금 뭐 침공설을 이제 인정을 했다라고 하는데, 아마 대부분이 그래도 아, 그래도 설마 설마 진짜 전쟁이 이-, 일어나겠냐, 그 전에 합의하겠지, 예, 그런 이제 얘기를 아마 그런 생각들을 지금 하고는 있을 겁니다. 근데 분위기가 아무튼 계속 너무 긴박하게 이렇게 가니까 조금 아무튼 부정적으로 계속 이게 작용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우리 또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그동안은 아 이거 상황이 과장됐다라고 얘기를 해왔는데 이제는 단결, 단결을 해야 된다. 예, 이제 진짜 공격을 할 수 있다는 거를 이제 간접적으로 지금 이제 인정을 하면서 단결의 날로 정하자, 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거든요. 침공일로 지목된 십육 일을 단결의 날로 이제 뭐 선포를 하겠다. 그래서 정치인 기업가의 이십사 시간 내 복귀를 이제 촉구를 하면서 결사항전을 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르겠어요. 이제 본인은 멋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또 일부 국민들은 동의를 할 수도 있겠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저는 저희 가족의 안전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우크라이나 국민이라면 굉장히 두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제 계좌, 제 주식 계좌를 지금 망가뜨리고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물론 푸틴도 원망스럽지만 이 우크라이나 대통령도 좀 이렇게 외교적으로 좀 풀 생각을 해야 되는데 너무 강대강으로 지금 치닫는 게 아닌가 좀 우려가 됩니다. 그래서 투자자 도-, 동향 보면은 외국인들 오늘은 좀 매도를 했습니다. 오늘 외-, 매도를 했고요. 추이 보셔도 좋지 못하죠. 코스피도 하락세로 마감이 됐고 코스닥도 이렇게 하락세로 마감이 됐습니다. 이게 하루만 마감세면 저희가 이렇게 우울해하지 않을 텐데 지금 연달아 계속 빠지니까 지금 뭐 버틸 수가 없습니다. 지금 그런 마음이죠. 그래도 이제 보유 종목, 제 보유 종목으로 보면은 우선 그래도 상승 종목들이 오늘 좀 나왔습니다. 그동안 신저가, 어제 오십이 주 신저가 썼던 현대차 같은 거, 예, 이런 종목은 그래도 오늘 반등이 좀 나와줬고요. 다행히. 그리고 뭐 기아, 예, 삼성 에스디아이 다 이렇게 반등이 좀 나와줘가지고 그래도 아 이거 이런 것까지 다 빠져주면은 계속 제가 이제 현금 진짜 영끌 해가지고 더 추가 매수를 하던지 아니면은 그냥 에라 모르겠다 방치를 하던지 해야 되는 상황인데, 요런 거라도 이렇게 반등이 나와줘서 그래도 그나마 지금 제가 대응이 가능한 수준으로 계좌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케이티 같은 거, 예, 케이티 같은 게 그래도 경기방어주로서 확실하게 지금 역할을 해주고 있으면서 조금씩 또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케이티만 좀 이렇게 경기 방어주로서 좀 상승해서 플러스 전환만 해준다면 그래도 제가 이 케이티 비중이 지금 제일 크기 때문에 좀 대응이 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저의 지금 희망과 계획은 케이티에 조금만 더 반등 해주고 이제 뭐 몇 종목들은 좀 버텨주고 나머지 이렇게 뭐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처럼 무너져버리는 종목들, 아, 제가 요거 어제 섣불리 너무 샀습니다. 하루만 참을걸. 그럼 오늘 더 싸게 살 수 있었는데 너무 아쉽고요. 아무튼 요렇게 무너지는 종목들은 더 사, 사줘야 되거든요. 예, 팔 거 아니라면 더 사줘야 되는데 일단 케이티가 좀 올라줘서 좀 그걸로 대응할 수 있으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씨에스윈드, 삼성전자, 예, 이런 거 본전으로 잘 마무리가 됐는데요. 역시 그래도 괜찮다고 확인, 확인이 되는 종목들은 좀 버텨준 것 같습니다. 오늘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예, 키움증권에서 메모리 업황 개선 본격화로 예, 목표 주가를 십만 원으로 일단 상향을 해서 일단 뭐 괜찮다, 예, 요런 느낌의 보고서를 냈고요. 그 다음에 씨에스윈드도 약간 좀 작년에 불안불안한 모습을 보였는데 분기 최대 매출 기록을 하면서 예, 정상화를 이제 확인을 했다. 그래서 뭐 목표 주가 구만 원이나 뭐 투자 의견 매수도 이제 유지를 해주는 예, 그런 내용으로 나와서 일단은 좀, 예, 좀 걱정이 좀 덜한 모습이고요. 예, 다음으로 이제 코스닥 보시면 예, 코스닥 이렇게 계속 무너지는 와중에 그래도 사조산업은 역시 잘 좀 버텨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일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지금 최근 거래일들만 보셔도 예, 어, 몇 개를 한 십 거래일 중에 하루만 음봉 조금 하락을 했고요. 나머지는 다 양봉으로 예, 플러스 상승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마 사조산업은 다음 주쯤에 예, 실적 발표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예, 그때 조금 주가가 반등해 주기를 좀 기대를 해보고요. 어, 나머지 종목들 예, 뭐 다 하락이네요. 하락이고 오늘은 참 엑세스바이오가 예, 너무 아쉽게 됐습니다. 예, 아쉽고 참 구독자분들도 많이 예, 가지고 계신 것 같아서 저도 마음이 좋지 못한데요. 그래도 이번에 이렇게 상승할 때 예, 계속 조금 하락에 대한 하락할 수 있다는 걸 계속 말씀드렸는데 좀 조금씩이라도 다 매도하셨기를 조금 바라고요.
오늘 저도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오늘 거의 제 평단까지 왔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너무 지금 증시가 너무 안 좋아서 일단 현금 확보 차원에서 오늘 한 그 평단 수준에서 조금 약수익 정도에서 또 조금 약간 정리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나머지는 일단은 실적 발표까지 가져가고 오늘 일단 정리한 거는 혹시 이제 액바가 과하게 하락을 하거나 할 때 또 추가 매수를 하던지 그렇게 대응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엑세스바이오는 뭐 엑세스바이오의 문제라고 보기보다는 지금 보시다시피 진단키트가 전반적으로 다 빠지고 있습니다. 에스디 팔 퍼센트, 뭐 휴마도 육 퍼센트 빠졌고요. 수젠텍 팔 퍼센트, 씨젠도 육 퍼센트. 지금 이런 와중에 같이 빠지는 거기 때문에 뭐 액바에 뭐가 문제냐라고 보기보다는 진단키트가 지금 일 분기 때도 역대급 실적이 나올 것 같거든요. 지금 국내 지금 뭐 매월 뭐 일억 개 이상씩 지금 뭐 판매가 된다는데 지금 뻔하게 잘 나올 게 뻔해 보이는데, 그래도 일단 코로나가 끝난다라는 그런 마음에 추가 수급이 들어오지 못하는 그런 상황으로 이해가 됩니다. 그 와중에 우리 액바는 뭐 실적 발표도 안 하고 막 주주 소통도 안 하고 그러니까 답답함을 더 가중시키는 예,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제 계좌 보면서 이제 말씀드리면 오늘 엑세스바이오 일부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매도를 해서 실현손익 십만 원. 네. 수익, 수익이 클 때도 있었는데 예, 결국에는 평단 수준에서 <laughs> 약수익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아, 물론 이제 뭐 남은 게 그래도 상당히 있기 때문에 아직 한 천삼백만 원 수준으로 팔백 주 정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지금 아직 이 퍼센트 정도 수익인 상태고요. 예, 요거는 좀 실적 발표까지 일단 요건 좀 가벼워졌으니까 가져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요게 더 급락을 만약에 한다, 안 했으면 좋겠지만 그러면 이제 지금 다시 팔았던 걸로 뭐 다시 매수를 하거나 좀 대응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사조, 사조산업, 네, 요게 그래도 플러스로 좀 위로를 해주고 있고요. 나머지, 예, 안 좋습니다. 안 좋지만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내, 예, 제 심리적 마지노선인 제 추매의 일반적인 기준이 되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내로 관리가 그래도 아직까지는 되고 있습니다. 좀 더 떨어지면 이제 좀 중구난방이 될 것 같은데 저는 그래서 아직은 이렇게 좀 냉정하게 차근차근 대응이 가능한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음으로 이제 우량주 계좌로 보시면 여기는 이제 지금 에스케이하이 테크놀로지가 무너졌죠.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까지. 근데 요건 이제 어제 추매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너무 많이 빠져서 일단은 조금 오늘은 지켜보겠습니다. 조금 더 지켜보고요. 십만 구천 원, 십만 원을 과연 지지해줄지 한번 좀 봐야겠네요. 예. 어제 하루를 못 참은 게 조금 아쉽지만 뭐 이렇게 될 줄 몰랐죠. 예, 어제까지만 해도 이제 희망차게 매수를 했는데 또 빠졌고요. 나머지는 그래도 무난하게 잘 버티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관리가 가능한 수준이라고 생각이 되고, 이 케이티 일 퍼센트 정도 요것만 반등해주면 케이티에 지금 한 육천이백만 원 정도가 여기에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 요걸로 충분히 대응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일이 이월 십육일 러시아가 침공하기로 한 날이긴 한데요. 극적으로 잘 해결돼서 괜히 불필요한 희생이 없기를 정말 진심으로 바라고 저희 계좌도 좀 풍요로워졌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좀 반등 나왔으면 좋겠고요. 뭐 반등이 나오던 조정이 나오던 횡보가 나오던 어쨌든 냉정하게 어떻게 대응할지 좀 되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각자 상황에 맞춰서 잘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럴 때일수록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